우리 이 애봉이 아버지 얘기 좀 해봐야 될 텐데, 참 이분은 얼마나 공직을 오래 하려고 사표 내고도 아직까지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버지?
아이고.
김건희가 아, 김건희가 비선 세력이 아니냐라는 질문에 남의 가정에 일어난 일을 왜 이렇게 관심을 가지냐라고 <laughs> 너무 너무 초월적인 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무
아버지 치매 오셨나? 네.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제 서영교 민주당 의원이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한덕수 총리를 향해서 우리 남편은 바보다. 내가 다 챙겨줘야지 뭐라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김 여사 녹취록을 거론하면서 비선 개입 의혹을 제기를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아, 나는 이런 문제 제기 이해하기 어렵다. 남의 가정에서 일어난 일을 그렇게 열심히 홍보하시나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홍보야?
네. 그리고 지난해 발생한 오십육조 원의 세수펑크 비판에는 민생은 어렵지만 경제는 회복 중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게
어느 정부도 그렇게 하기 쉽지가 않다. 경제를 선방하고 있다. 라고 자평했다.
아니 미쳤나 봐요.
<laughs>
<laughs> 누가요?
아버지가 팔월 달에 물가를 이 퍼센트로 잡았대요.
아버지가.
아,
전 세계 어디서도 못하는 어? 실적을 올렸다는 거야.
누가 아버지 뭐 하시노?
근데 그 이 퍼센트가 일 년 내 이 퍼센트가 아니잖아.
음.
칠월 달보다 이 퍼센트 더, 이 퍼센트밖에 더 안 올랐다는 거야.
딸에 한 달에 이 퍼센트 오르면 미친 거지.
그러니까 일월 달부터 칠월 달까지 오른 거 빼고 팔월에만 이 퍼센트가 올랐는데 그 정도면 견딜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버지 일수 이자를 쓰는데 매달 이자율이 이 퍼센트씩 올라가면요, 원금을 뛰어넘어요.
어허, 나 하버드 나왔어요.
하버드 나오면 뭐해? 택시비가, 택시비 기본료가 천 원인 줄 아는 사람이.
한덕수 택시 아직 없나?
어?
<laughs> 한덕수 택시.
한덕수 택시 왜 안 나오는 거야?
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면서 아 무슨 뭐, 어, 백 개, 뭐 백삼십 개가 넘는 어, 기업들이 파산했다 그러는데 백팔십, 백팔십, 아니 백삼십만 개가 기업들이 없어졌다 그러니까 백팔십만 개가 대신 새로 생겼지 않습니까? 어디가 생겼다는 거야? 어?
아니, 비선
누구 아버지 왜 그러시노? <laughs>
아니 그래서 박지원 의원하고도 굉장히 저기를 그 티키타카를 많이 했는데, 박지원 의원이 우리 친하잖아요.
티키타카를 웃기게 하시더라고요. 음.
내가 내가 그 경, 어, 경제부총리 내가 이렇게 끌어온 거잖아 이래가면서 얘기를 하는데, 아, 이 양반이 뭐랄까 그 말년에 종교를 나쁜 데를 가셔간 것 같아요.
어?
약간 전도되신 분 같아.
어디에 전도를?
왜요?
건희동산에 들어가신 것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전혀 상식적이지도 않고 자기 자신이 옛날에 어떤 업적을 쌓아왔고 어떻게 노력해왔는가에 대한 가치를 다 내다 버리신 분 같아요, 지금은.
아,
모든 재산을 건희동산에 헌납하고 그냥 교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겠다, 뭐 이런 각오로 지금 어?
아니,
국정에 임하고 계신 것 같더라니까.
아니 김건희 국정농단 관련해가지고 지금 선거 개입이잖아요. 어차피 됐든 안 됐든 개입이잖아. 근데 이거를 남의 가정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까? 총리가? 야,
남의
야,
자, 이거는
가정이라니. 그게 무슨 가정주부가 뭐, 어?
아니,
동, 동네, 동네에서 이장 선거 누구 뽑자고 얘기하는 수준인 거냐고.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은 박근혜랑 최순실 사이는 아 그냥 친구 사이에서 일어난 일에 뭐 이렇게 관심이 많냐고 이렇게 얘기해? 흉.
아이고 참.
아주 그냥 아니 정신이 올바르지 않으면 댁에 돌아가시든지 병원을 가세요. 왜 그 자리에 앉아 있어요?
사표를 썼는데 <laughs> 못 나가잖아.
사표를 썼는데 수리를 안 해주잖아, 지금.
못 나가.
차기가 없다고.
아이씨. 자기 할 사람이 없어.
음.
지금 대통령보다 오래 간다. 내 예언이 맞습니다.
아 대통령보다 오래 하...
대통령보다 오래 간다. 총리가 제일 오래 간다.
대, 에, 아, 진짜 시계 나올까 봐 무섭네요.
시계 나온다.
네. 아버지, 나 시계 두 개 줘야 된다. 네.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효도하고, 어?
그 시계는 당근에서도 인기도 없을 텐데 뭐 하려고?
레어템이잖아.
자, 그리고 그 뭐 한 총리는 이 정도 하고, 지금 김건희 황제조사 요것도 서영교 의원이 얘기를 했는데, 박성재 법무부 장관 상대로 아니 조사받으면서 검찰 휴대폰 내놓으라고 했다.
네. 음.
원격 장치로 폭발할 수 있어서 그렇다는 변호사 얘기를 들으면서 자존심 상하지 않냐? 라고 법무부 장관한테 물으니까 언급하기 적절하지 않습니다. <laughs> 라고.
이거 약간 비열하고 못돼 처먹은 거는 제가 참 성대모사를 잘해. 신기해. 되게 잘 어울려, 너랑.
그리고 장관이 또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가 있지? 어떤 뭐 대통령 부인이어서 생긴 문제가 아닙니다. 누구든지 경호가 필요한 사람과 관련된 경호 문제라면 경호와 관련된 하는 일이 저희가 통상적으로 하는 일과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김건희를 법무부 장관이 나서서 쉴드를 치고 앉아있는 모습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행정부는 건의동산이에요.
와, 진짜.
법도 없고 뭐 기본의 관행도 없고 우아래도 없어.
아,
오로지 교주님 음, 건의만 있, 건의만이 절대 존업인 거고, 예, 교주님 하시는 게 다 옳습니다라고 이 준비자세가 돼 있는 거예요.
교주님이 오르십니다. 아주 그냥. 아,
아니 씨, 지재산 다 털리고 어? 거기 묻혀갖고 노예질 하면서도 뭐가 그렇게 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지 그런 충성심.
아니 무슨 재산이 털려.
응? 응?
재산이 털렸어? 뭔 털렸어?
그게 동, 뭐 동업자적인 상황으로 있겠지. 근데 언젠가 털리겠지. 아무튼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뉴스토마토가 이 의혹을 제기하고 깐다 깐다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안 까고 있어요.
그리고 뉴스토마토. 음.
일부에서는 없는 거 아니야? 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뉴스토마토는 분명히 있다고 합니다. 있는데 왜 안 까느냐?
제대로 된 해명 내지는 제대로 된 헛발질을 해갖고 한 번 더 니들 스스로 자살골을 넣어보라는 거지.
음. 음.
왜 고소 안 해?
음.
왜 언론중재위만 가고 고소고발을 안 하냐고.
음.
고소고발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총선 공천 개입 의혹을 단독 보도한 뉴스토마토가 대통령실 여당의 해명에 대해서 김건희가 김영선과 텔레그램을 대화를 주고받은 적이 없다는 얘기를 하지 못하고 있다.
음.
이건 본질에서 벗어났다고 반박을 했습니다. 그냥 주고받은 적이 없다라고 하면 되는데 이 얘기가 없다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어, 뭘 들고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말을 못하는 거고요.
말을 못하는 거야.
그와 관련해서 이제 녹취록은 누가 갖고 있을까?
음.
또 다른 건은 누가 갖고 있을까? 언제 터, 터질까? 뭐 서로 이렇게 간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거 왜 안 나와?
오히려 이제 박성재 기자께 더 빨리 터질 것 같은 느낌도 있기는 있는데.
아. 장인수 기자 건 언제 터져요?
그러니까.
<laughs> 너무 많아.
아니, 그리고 그 에스비에스 거는 아직도 안 터지고 있어요.
그건 딥페이크 이미 약치는 작업하고 있잖아요. 나와도 이건 딥페이크다.
그래서 어찌 됐건 간에 에, 터질 날이 이, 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저는 가급적이면 추석날 가까운 때 터져야 예, 정부가 해명을 못하는 상황에서
그렇지. 어.
그래서 사람들이 막 얘기를 하죠.
예, 사람들이 막 이게 회전될 수 있는 분위기고요. 또 어, 여러분들에게 더러운 소식을 좀 알리자면 추석 전에 예, 객단부인 칵도 네, 예, 서울의 소리에서 어, 공개를 한다고 합니다.
어. 어. 아, 나옵니까?
네, 네.
아.
아.
예, 변태 성욕 있으신 분들은 좋아하시겠어요.
아.
아.
네. 자, 아,
그리고 야당에서 법사위 소위에서 어, 김건희 특검법, 채상병 특검법 단독 의결을 했고요.
김건희 특검법. 네, 이걸로 이제 그대로 올라가서, 어, 재상정이, 이, 이제 재상, 아마 올라가서, 어, 표결을 해야 될 건데, 또 이것도 저기 하, 필리버스터 해줄라나?
표결하겠죠. 아유,
대통령실은 폐기된 법안을 재상정하는 데 대해 국민도 이제 지쳤을 것이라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국민은 니들이 자꾸 폐기를 시키니까 지치는 거야.
니들이 자리에 있으니까 지치는 거야.
어?
<laughs>
니들이 이거를 통과를 에, 당하든 통과를 스스로 시키는 꼴을 봐야 국민들이 안 지쳐.
음.
국민들 이거 만일에 이번에 또 하고 또 재부의 하잖아? 이번에는 제 생각에 한 백구십팔 표 정도 나오고 나면 또 올리면 돼요.
어. 또 올리면 돼.
계속해서 될 때까지 올릴 겁니다.
어. 아니, 이번에 공천 개입까지 있으니까 뭐 다 같이 해가지고 계속 올리는 거지 뭐.
그렇죠. 이제 이번에 공천 개입도 추가됐고요.
또, 또 다음번에 올릴 때는 뭐가 또 추가될지 모르는 거잖아.
그러니까 빨리 하는 게 나을걸?
어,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받는 게 나을걸, 형량이.
어, 점점 많아질 건데.
네. 이게 결국은 이제 조사할 게 너무 많아갖고 조사 받으면서 임기를 채우려고 점점 더 많은 죄상을 까발릴 수도 있죠.
아니, 감옥에 들어가 있는데도 계속 재판 받았어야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
음. 네, 아무튼 조사에만 이십 년 걸렸으면 하는 생각이고요. 형은 한 오십 년쯤 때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